하나님의 특별계시인 성경. 하나님의 특별계시인 성경은 하나님의 입으로 구체적으로 친히 하신 말씀이다. 성경은 종교서적이 아니라 복음이며 그 복음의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편지이며 계획서로서 창조와 타락과 구속과 완성에 대한 계획서라 할 수 있다. 성경, 바이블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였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과 행위의 표준이 될 수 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 고린도전서 2장 13절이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신 것, 고린도후서 13장 3절이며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이다. 성경은 구약 39권 히브리어, 아람어, 신약 27권 헬라어로 구약 Old Testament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것을 예언한 부분이며 신약 New Testament는 그 예언이 이루어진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말한다. 성경은 1600여 년 동안에 걸쳐 40여 명의 사람들에 의하여 기록되었는데 그들은 선지자, 목자, 세리, 의사, 왕 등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이렇게 오랫동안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기록되었지만 일관성 있게 완전히 하나의 목적을 위해 기록되었는데 그 중심 대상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다. 결국 성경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와 사랑이다. 즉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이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